샬롬, 복된 목요일입니다. 오늘은 에베소서 이 장 십일 절로 이십이 절의 말씀, 자기 육체로 허시고, 자기 육체로 허시고, 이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의 포인트는요, 둘을 하나로 만들었다. 막힌 담을 허셨다. 화평을 이루셨다. 그리고 오늘의 결론인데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함께 지어져 가는 교회로 모였다. 이 내용이에요. 어, 제가 실은 이제 내일 저녁, 어, 인천에 있는 계산교회 청년부 연합 집회, 어, 꽤 큰 교회예요. 어, 처음으로, 어, 청년 부서들이 나눠져 있는데 연합으로 수련회를 합니다. 어, 그곳에, 어, 말씀을 좀 부탁을 받아서, 어, 내일 다녀오게 되는데요. 오늘 본문이 뭐 의도한 거는 아닌데, 어, 그 수련회 주제와 같은 본문이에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간다. 자, 그런데 오늘 말씀을 이렇게 묵상을 하면서 제 마음속에 가장 좀 와닿던 것, 그리고 더 솔직하게 말하면 좀 부담스러운 게 오늘 말씀의 제목입니다. 자기 육체로 허셨다. 우선은 오늘 본문 십사 절을 한번 보세요. 십사 절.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허시고. 여러분, 중간에 막힌 담을 허셨어요. 어떻게 허셨는가? 어, 중장비를 가지고 막 포크레인을 <laughs> 가지고 때려 부셨는가? 아니면 나의 지위와 나의 소위 이 말빨을 가지고 그냥, 어, 부셔버렸는가? 어떻게 중간에 막힌 담을 허셨습니까? 자기 육체로. 어, 저는요, 어, 말씀을 이렇게 전할 때 정말 생각 많이 하는 게 있습니다. 이 말씀을 성도들에게도 전하는 것이지만 사실은 일차적으로는 그래서 너는 어때? 제가 이 생각 늘 갖고 말씀을 준비하거든요. 너는 어때?
그러니까 이 말씀을 단지 다른 사람들에게 전달하는 것으로만 끝나버리면 그거는 그냥 머리의 언어만 될 뿐이고요. 아, 참 지당하신 말씀. 뭐, 뭐 그런 거지 뭐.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지를 못해요. 저 정말 많이 고민합니다. 뭐를 고민하냐면 어떻게 하면 사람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는가. 어, 목사는 말하는 일이잖아요. 말로 저의 생각과 또 말로 하나님의 말씀이 어떠한 것인지를 오늘도 지금 말하는 거잖아요. 그러면서 이십여 년 이상의 이제 목회를 쫙 해오면서 많은 사람들을 만나면서 또 저를 봐도 알게 된 결론이 있습니다. 지금 이 말씀을 그저 예수호매실교회 성도들에게 이 유튜브 채널을 통해 말씀을 보는 구독자 또 그냥 보시는 분들에게 다른 사람에게 전하는 것으로 포인트를 잡으면 안 돼요. 안 되더라고요. 그냥 머리의 언어로만 끝나지 마음이 움직이지를 않아요. 근데 알게 된 게 있습니다. 이 말씀이 나에게 하는 말씀이구나. 이 말씀이 나에게 적용되어야 하는 거구나. 그래서 나는 어떻게 할 거야? 여기에 대해서요, 진액을 쏟으면 쏟을수록 제가 경험한 거라니까요. 마음들이 움직여요. 아, 저는 오늘 말씀, 예수님은 중간에 막힌 담을 허셨습니다. 어떻게요? 자기 육체로 허시고. 저는 이 말씀을 이렇게 적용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너는 어떻게 할 거야? 남의 이야기 우리에게 그다지 유익이 없습니다. 제가 늘 말씀드리잖아요. 하나님은 각 사람과의 일대일의 관계. 하나님에게는 아들, 딸만 있지 손자, 손녀가 없다니까요. 무슨 의미인지 아시죠? 하나님에게는 언제나 아들, 딸만 있지 손자, 손녀가 없어요. 일대일의 관계라는 거예요. 일대일의 관계. 예, 뭐 남의 얘기, 부모 얘기, 조상 얘기 좋아요. 토대가 되니까 그걸 벗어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과는 일대일의 관계예요. 나의 이야기가 필요해요. 남의 이야기가 필요하지 않아요. 남의 얘기 백 번, 천 번, 만 번 아무리 해보십시오. 그것이 나에게 도전이 되고 동기가 될 수 있지만 결정타는요, 하나님 앞에 서 있는 나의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호매실교회는 큐티하는 교회입니다. 예수호매실교회가 어떤 교회예요? 라고 물으신다면 저는 단연코 큐티하는 교회다 라고 과감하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이유가 뭔 줄 아세요? 날마다 말씀 묵상하잖아요. 그 말씀 묵상함을 통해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알게 되고요. 또 하나, 그 하나님 앞에 서 있는 나의 나됨을 발견하는 것. 나의 믿음의 이야기가, 나의 하나님 앞에 서 있는 나의 이야기가 발견되어져야 됩니다. 이게 되지 않으면 껍데기만 그럴싸할 뿐이에요. 왜 믿음 생활 수십 년을 하면서 우리가 소위 말해서 성장과 성숙과 그 깊은 어, 정말 그 심연의 이야기에서 나오는 하나님과의 친밀한 사귐의 이야기가 왜 자꾸 메말라지는가? 이유는 간단하다니까요. 남의 얘기해서 그래요. 보이잖아요. 우리 남 얘기 쉽게 하거든요. 그런데 그게 나의 이야기가 되면 다르다니까요. 완전 달라지죠. 함부로 말 못하죠. 부담스럽죠. 책임져야죠. 여러분, 막힌 담을 헐고 싶으세요? 둘을 하나로 모으고 싶으세요? 그리스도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고 싶으세요? 서로 연결되어져 있는 주님의 그 놀라운 은혜를 계속해서 누리고 싶으세요? 자기 육체로 허셔야 됩니다. 우리 예수호매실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까지 잘 달려왔습니다. 이제 다다음 주 구월 첫 주 저희 교회 벌써 팔 주년 교회 설립 팔 주년 감사 예배 드려요. 벌써 팔 년이에요. 만 팔 년. 이제 여덟 살이에요. 초등학교 아, 일 학년이에요. 어느새 이렇게 되었습니다. 정말 시간 빠르거든요. 저는 우리 교회에 대한 꿈, 뭐 많은 꿈이 있죠. 하지만 정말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 하나님 앞에 서 있는 나의 이야기가 계속해서 이어져야 된다. 좋으면 좋은 대로, 못하면 못한 대로, 실패하면 실패한 대로, 넘어지면 넘어진 대로, 하지만 다시 일어났으면 일어난 대로, 있는 그대로의 모습 속에 하나님과의 사귐의 이야기가 끊임없이 이루어져야 된다. 여러분, 참 제 얘기 많이 하는 목사입니다. 근데 이유가 있어요. 자랑하려고 함이 아니에요. 자랑할 것도 없어요. 여러분들보다 훨씬 더 못해요. 아는 것도 많이 없어요. 하지만 저의 마음, 어떤 마음이냐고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 앞에 서 있는 한 사람의 성도로서, 목사이기 전에 먼저 성도로서 내가 그 가운데 어떻게 서 있는가를 끊임없이 나누고, 저의 이러한 나눔들이 우리 교회 가운데 좀 마중물이 되어서 우리 성도님들 삶 속에 하나님 앞에 서 있는 나의 이야기가 계속해서 이어지는, 그리고 함께 나누게 되는 그러한 교회를 꿈꾸기 때문입니다. 말씀을 정리할게요.
자기 육체로 허시고. 부담스러워요. 우리는 남의 육체로 헐기를 원하거든요. 그냥 다른 그 무엇으로 그냥 확 밀어버리기를 원하거든요. 예수님의 십자가는 나의 이야기, 자기의 육체를 허신 거였습니다. 우리가 가야 할 믿음의 길이 그 길이에요. 오늘 목요일 한 날이 나의 육체를 헐며 그 가운데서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보게 되는 복된 한 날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참 부담스럽습니다. 하지만 나의 육체를 헐어야만 그 가운데 하나님의 찐의 이야기가 이루어짐을 봅니다. 주님, 이 믿음의 길 가겠습니다. 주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 붙잡고 우리 가지고 있는 기도 제목 가지고요, 함께 기도하겠습니다.